괜찮으시고.
감사합니다.
요거 혹시 사진 촬영하시면 제가 한 번씩 잡아드리니까 말씀해 주세요.
올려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가리비 간장 구워서 위에는 성게하고 간장 올려드릴게요. 그건 안 하셔도 괜찮으세요? 네, 그럼 나중에 진짜 따뜻한 차고요. 시원한 차는 따로 필요하신 말.
이거고 막 섞지 마시고 살짝 떠서 드세요. 계란찜 먼저 올려드렸어요. 저는 이거 먼저 드세요. 축산거 먼저.
해달리서는 이제 소금만 찍어서
요거 방어 지느러미 살이에요. 와사비로 소금에 먹어. 뭐 드셨어요?
드시고 나시면 와사비하고 조절이 가능하세요.
네.
드셔보시고 말씀해 주세요.
네, 방어 먼저 올릴게요. 숙성이 조금 어제 잡은 거라 조금 덜 됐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괜찮으시고. 자, 올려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참돔이고요. 안에 실파랑 간장 살짝 발라드려서 그냥 드세요.
탄수화물 좋아하시는 분 알아서 드시고 옛날에 그냥 드시고 다음에 조미입니다.
박 대표 후쿠오카 간대.
언제?
이번 주말에.
어, 좋겠다.
그러니까
나중에 먼저 올렸어요.
큰딸이 너무 가고 싶다 그래서
와사비 조심, 와사비는
그 양떼목장 가보셨어요? 안 가보셨어요?
장갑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다음은 이제 가리비 관자 좀 올려드릴 건데 요거 혹시 사진 촬영하시면 제가 한 번씩 잡아드리니까 말씀해 주세요. 이제 가리비 간장
올려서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구워서 위에는 성게하고 간장
잘
간장 좀 말씀해 주세요.
기름진 단맛이 확 올라와서 목살 같은 경우 소금이 좀 맛있긴 해요.
와사비 좀 주세요.
올릴게요.
감사합니다.
올릴게요. 갑오징어 위에는 제가 유자 껍질 살짝 갈은 거 올려드릴게요.
네, 유자 껍질만 좀 갈아서 올려드릴 건데 유자 껍질에는 비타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겨울철에 많이 드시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.
드시면 생각보다 유자향이 되게 좋으실 거예요.
간 굉장히 좋다.
드릴게요. 유자 껍질입니다.
노란 가루 같은 게 유자 껍질 갑오징어고요.
갑오징어 유자 껍질 살짝 갈은 거 올려드렸고요. 드시면 유자향이 생각보다 좋게 올라오실 거예요.
유자 조심하시고 갑오징어입니다.
자, 드릴게요.
갑오징어 올려드릴게요.
갑오징어.
조심하시고
칼을
여름에도 맛있게 한번 장국 좀 더 드릴게요.
유자향이 아주 느끼한 참치목살.
더 커서 훨씬 맛있을 거예요.
겨울철에 안 들어가요. 수온이 낮아서 사이즈도 많이 크고요.
속초 거라
식감도 쫄깃쫄깃하고 입맛이 많이 올라와요.
드릴게요.
사이즈 많이 크죠? 거의 한 4마리
조합이 하시고요. 다른 데 안 하는 조합이라 조합을 해요.
오늘 들어온 건데 선도가 너무
전게가 원래 굉장히 맛있어요. 선도가 워낙 좋아서 비리지도 않고 식감도 이제 적당하시면서 기름기도 적당히 올라와 있어요.
게다리 좀 저쪽에 있어요.
이거는 뭐 요즘 스시에는 다
고등어는 이제 식초에 절인 시메사바인데 원래 자연산 고등어는 이제 기름이 이제 좀 빠지는 시기예요. 오늘 준비해드린 고등어는 저희 양식 고등어인데 양식 고등어는 기름져요. 간장 따로 드셔가지고요.
뭉쳐가 올려드릴게요.
말아보시고 고등어 뭉초밥입니다.
고등어가 이게 기름이 많은 고등어를 하나도 안 비리고 맛 괜찮으세요? 내가 살짝 찍어 드세요.
맥주 안주죠. <laughs> 지금까지 비벼 드시고 나시면 저희가 이제 남아있는 게 이제 바다장어 부드럽게 졸인 초밥이 하나 남았고요.
알이 차면 살도 푸석푸석해지고 맛이 좀 떨어지기는 시기예요. 오늘은 지금 맛있는 시즌인데 이렇게 올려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그래도 아까보다는 식감이.
오래 걸려요.
식사 안 하시면 정리해드릴게요.
네.
프라이팬에다 약한 불로 3시간을 구워야 되는 거야.
울지 말아라. 다니 가자. 응? 가자. 가자. 성탄.